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쇼핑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상상만 해도 정말 좋죠? 오늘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볼 주제가 바로 그겁니다. 디지털 자산과 우리 일상 속 쇼핑을 연결해서 소비가 곧 수익이라는 개념을 현실로 만들겠다는 올림푸스 프로토콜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오늘 이야기는 한 발 앞서 나가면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게 될 것이다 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로 시작하는데요. 이게 오늘 살펴볼 내용의 핵심을 딱 짚어주는 것 같아요. 바로 금융기술이 급변하는 지금 새로운 흐름을 먼저 포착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죠.
자, 첫 번째 섹션입니다. 미래를 선점하라. 뭐 말은 거창하지만 내용은 간단해요. 요즘처럼 세상이 빨리 변할 때는요, 새로운 걸 남들보다 딱 한 발짝만 먼저 알고 움직이면 그게 바로 부를 만드는 기회로 이어진다는 겁니다.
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새로운 상거래 플랫폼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올림푸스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과연 이게 대체 뭐고 어떻게 그렇게 안정성을 자신하는 걸까요? 그 구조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게 왜 이렇게 주목을 받냐면요. 바로 사용자가 늘어나는 속도 때문입니다. 보세요. 전체 사용자 수가 거의 60만 명에 육박하는데 더 놀라운 건 불과 며칠 사이에 9만 명이 늘었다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시장의 관심이 정말 뜨겁다고 봐야겠죠?
자, 그럼 다른 플랫폼들이랑은 뭐가 다를까요? 이 자료에서는요, 기존 플랫폼들은 초반에 생긴 거품의 무게를 못 이기고 결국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해요. 반면에 올림푸스 프로토콜은 아예 처음부터 이 거품을 쫙 빼내는 장치를 설계에 넣어서 시장이 과열되는 걸 막고 안정성을 유지한다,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.
그 안정성의 비결은 바로 여기에 요약된 여러 제어 장치들 덕분이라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시장이 너무 뜨거워지면 토큰 공급량을 줄여버리고 또 사람들이 갑자기 막 팔려고 할 때는 시장 관리 수수료 같은 걸로 속도 조절을 하는 거죠. 한마디로 가격이 폭락하는 걸 막는 안전장치들을 여러 겹으로 달아놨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안정적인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해서 탄생한 핵심 서비스가 바로 PHI 체인 커머스입니다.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전자상거래 생태계라고 할 수 있죠.
이 플랫폼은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출발합니다. 만약 여러분의 디지털 자산이 현실 세계의 지출을 감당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바로 이 질문이 암호화폐 세상과 우리 일상 소비 사이의 벽을 허물겠다는 PH체인 커머스의 목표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플랫폼의 핵심 개념 딱 한마디로 줄이면 바로 소비가 곧 수익이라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물건 사고 끝 이게 아니고요. 모든 구매 행위가 소비자뿐만 아니라 판매자에게까지 새로운 돈벌이 기회가 되는 그런 모델을 제시하는 거죠. 정말 신기하죠?
아니, 근데 소비가 어떻게 수익이 된다는 건지 좀 뜬구름 잡는 소리 같기도 하죠. 그래서 지금부터 이게 정확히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전체 시스템의 엔진과도 같은 그 원리를 실제 사례를 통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모든 과정은 이 소비 리베이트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쉽게 말해서요, 판매자가 물건 판 돈의 일부를 플랫폼에 다시 내놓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구매자에게 돌아갈 보상을 만드는 종잣돈 역할을 하는 셈이죠.
자, 휴대폰 사는 예를 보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1. 장삼 씨가 1,000만 원짜리 휴대폰을 삽니다. 2. 그럼 판매자가 20%인 200만 원을 리베이트로 제공하고요. 3. 이 200만 원이 자동으로 PHI 토큰으로 바뀌어서 staking이 됩니다. 뭐 은행의 예금에서 이자 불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4. 그 결과 시간이 지나면서 최대 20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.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숫자가 바로 이 20배입니다. 맞아요, 20배. 소스에서는 이 20배의 수익률을 보상 시스템의 가장 핵심적인 매력 포인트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 초기 리베이트 금액이 시간이 지나면서 최대 20배까지 불어날 수 있다는 거죠. 이번엔 금액을 좀 더 키워볼까요? 5년 대출로 3억짜리 자동차를 사는 경우입니다. 판매자가 12%인 3,600만 원을 리베이트로 내주고 이 돈이 staking 됩니다. 자료에 따르면요, 1년 뒤에 복리 수익이 6억 원을 넘어서면서 자동차 대출금을 다 갚고도 3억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이 생긴다는 정말 놀라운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
특히 판매자 마진이 높은 명품 같은 분야에서는 이 효과가 훨씬 커지는데요. 예를 들어 1,000만 원짜리 상품에 판매자가 50%, 그러니까 500만 원을 리베이트로 제공하면요. 여기에 20배 보상이 적용돼서 총 수익이 1억 원이 되고요. 구매 비용을 빼고도 순이익이 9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
자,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쭉 보니까 소스가 처음에 던졌던 메시지로 다시 돌아가게 되네요. 바로 기회의 창이 열렸을 때 그 순간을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 단순히 자동차나 명품에만 한정되는 게 아닙니다. 소스가 그리는 큰 그림은요, 여행, 엔터테인먼트, 심지어 우리가 내는 공과금까지 우리 생활의 거의 모든 영역으로 뻗어나가는 거대한 생태계를 만드는 거예요. 결국 이들이 하고 싶은 말은 이거죠. 세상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으며 기회는 행동을 요구한다. 이 새로운 흐름 앞에서 구경만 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에게 성공이 돌아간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
오늘 이렇게 소비가 곧 수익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 올림푸스 프로토콜과 PH체인 커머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안정성을 위한 여러 장치와 파격적인 리베이트 보상 시스템이 그 핵심이었죠. 소스는 망설임이 인생의 후회가 되게 하지 마라는 강력한 메시지로 끝을 맺는데요. 글쎄요, 이 새로운 금융 모델이 과연 지속 가능한 미래가 될 수 있을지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각자에게 한 번쯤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었기를 바랍니다.